예, 오늘은 좀 길고 좀 어렵기도 하겠지만 그렇지만 쉽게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칼비테 영재교육법입니다. 참고적으로 그 칼비테는 목사였는데요. 독일의 작은 마을이었던 로 지방에서 목사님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애를 키우기 위해서 공부를 많이 했더라고요. 이 사람이 고대서부터 중세까지 뭐 이런 그 육아법에 대해서 아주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자기 아들을 천재로 한번 키워보자 이렇게 했는데 이제 태어났는데 애가 목에다 탯줄을 갈고 태어났다고 말하는 거 보니까 약간 전우와 비슷하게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이제 굉장히 저 어린 나이에 뭐 대학을 졸업하고 박사학위를 받고 그리고 왕이 불러가지고 다른 나라에 가서도 강연을 많이 하고 나라에서 부르는 그런 강사가 되고 천재였죠, 말하자면. 근데 우리 이 방법에 앞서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천재에 대한 개념을 너무나 잘못 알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면요, 천재는 머리는 좋은데 병약하고 뭐 괴팍하고 뭐 이런 사람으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런 사람이 어떻게 천재입니까? 천재는 매너도 좋고 신체도 건강하고 배려심도 많고 다른 사람을 위하는 마음도 강하고 지식도 많고 교육 철학도 아주 뚜렷한 사람, 이런 사람이 천재가 아니겠습니까? 그런 사람을 말하는 거지, 여기서 말하는 그렇게 병약한 그런 사람은 그 천재라고 말할 수가 없는 사람이죠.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리스 역사의 이 칼비테 영재 교육법을 여기 첫 마디에 나온 말이, 그리스 역사를 보면 아테네 시대에 천재가 밤하늘의 별처럼 많았다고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인구수는 아주 적었다고 그랬는데, 그리고 이제 애가 태어나서 아이가 말을 할 수 있게 되자마자 읽고 쓰는 법을 가르치기 시작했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은 목사님이 이제 작은 교회 목사하다 보니까 뭐 생계 유지조차 힘들어서 생업을 위해서 아주 바빴는데 <laughs> 매일 아침에 4시에 일어나가지고 강의 준비도 하고 집필에 힘쓰고 낮 시간 동안에 이제 아이들을 느긋하게 가르칠 수 있는 여유를 마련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피아노는 5살, 바이올린은 3살, 피오바삼이에요. 피오바삼. 피아노는 5살에 시작해야만 되고 바이올린은 3살에 시작해야만 세계적인 아주 심오한 경지에 이른다고 합니다. 제가 알아보니까 운동도 그렇더라고요. 그런 걸 가능능력 체감 법칙이라 그래요. 점점 나이가 들어서 할수록 도달하는 건 조금이 된다는 얘기죠. 아주 간단하잖아요. 이거 이번 논리는. 배드민턴 배우러 가보십시오. 배워가지고 아무리 국가대표보다 10배로 더 열심히 한다 해도 나이 든 사람이 가서 배우면 60% 정도밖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코치조들은 코치조, 선수 출신은 선수들끼리 게임을 하고 아마추어는 아마추어들을 게임하잖아요. 그게 이 공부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얘기입니다. 공부도 그렇고 이 음악도 그렇다는 얘기죠. 우수한 정신과 건전한 신체를 아이에게 주어야 되는데 의식주를 검소하게 하고 맑은 물을 마시도록 자주 자연에 나가서 신선한 공기를 마셔야 된다는 것을 이 사람은 아주 주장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뭘로 알 수 있느냐면요. 이런 교육이 중요하다는 거. 다 이제 이분이 돌아가신 다음에 지금부터 한 2, 300년 전에 이분이 살았던 때잖아요. 근데 이 책이 다 없어져 버렸어요. 근데 유일하게 하버드 대학에 한 권이 있었던 거를 레오 위노 교수라는 이제 도서관을 담당하는 교수가 그 책을 찾아냈어요. 야, 근데 이게 편집은 엉성하고 뭐 재미는 없는데 내용은 아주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아, 내가 이 책대로 우리 아들을 한번 이렇게 키워보자. 이래가지고 키웠답니다. 근데 그게 그 얘기를 하니까 이게 뉴욕 타임즈의 탑 기사로 떴어요. 이게 이 사실이. 아마 책이 <laughs> 뉴욕 타임즈 첫 페이지에 나온 건 처음이었다 그러면서 역사적으로. 그럴 정도로 레오 위노 교수가 얘기를 하고 이제 내가 그 애를 그렇게 키우겠다 해가지고 공개적으로 얘기했는데요. 아들과 딸을 하나씩을 낳아가지고 이렇게 교육을 시켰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못한 게 뭐냐? 바로 이렇게 자연 친화적으로 자연에 가서 하고 뭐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하고 가능한 감정을 격하게 하지 않고 늘 감사한 마음으로 생활하게 한다, 이런 거. 이건 목사님이었으니까 이 사람은 아마 그런 걸 더 중시하고 했을 거예요. 근데 그 인공두뇌학이라고 이제 로버트 위너라는 이제 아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천재가 되긴 됐는데 별로 오래 못 살고 뭐 약간 정신도 이상해지고 뭐 이런 부작용을 겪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하신 걸 전 적극 추천합니다. 자연과 함께 하는 거를 막 감사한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 아버지는 남자는 아버지가 되기 전에 충분히 신체를 단련하고 최대한 정신을 발달시켜야 되고, 여자는 정갈한 음식을 먹고 절대 자극적인 행동을 하지 않으며 맑은 물을 자주 마셔야 된다고 했습니다. 자연에서 운동을 하고 신체를 청결히 하며 그날그날 책임과 의무를 성실하게 수행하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과 잘 지내고 신앙을 가지며 잘 웃고 즐거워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특히 편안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고 하는 것. 그리고 이제 일찍부터 어린아이가 가진 능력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 주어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거, 이 사람이 가장 중시한 것이 뭐냐, 중요한 것은 말을 가르쳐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매일 꾸준히 반복적으로 되풀이해서 이야기를 들려주는, 같은 이야기라도, 그리고 그것을 따라하게끔 유도하는 거야. 그리고 특히 하지 말아야 될 거, 유아어 있죠. 애들만 쓰는 말, 응애, 응가했어, 이런 말을 절대 쓰지 말라는 겁니다. 애들만 쓰는 말은 절대로 하지 말아라. 왜? 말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 표현을 분명하게 하도록 했고, 애매한 표현은 하지 않도록 교육시켰다는 것입니다. 머리를 명석하게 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말을 아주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모가 먼저 모범이 되어야 하겠죠. 숫자 놀이도 놀이 형식으로 하라는 것이고, 외국어는 외우기보다는 외국어와 익숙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외우지 말고 익숙해지도록 이렇게 교육을 했다는 것이고, 어린아이는 같은 이야기를 몇 번씩 반복해서 얘기해줘도 싫증내지 않습니다. 이런 걸 이용하는 거죠. 외국어를 가르칠 때도 같은 이야기를 다양한 언어로 계속하게 하는 거죠. 이렇게 들려줬다고 합니다. 또 칼비테가 서너 살 되었을 때 반드시 데리고 한두 시간씩 산책을 했는데, 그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며 걷는 것입니다. 먼저 흥미를 갖게 하고 그 반응에 따라 적절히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교육 비결이라는 것은 어린아이에게 흥미와 의문을 갖게 하고 거기에 답하는 것인데요. 질문하기를 유도하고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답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쉽게 풀어서 말해 주기도 해야 되지만 또 잘 모르는 걸 물어볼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건 나도 모르겠구나. 우리 한번 검색해보자. 해가지고 이제 네이버에 검색을 하면 되거나 이런 식으로 솔직하게 말하고 같이 연구하는 자세를 갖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자주 마을 주위를 산책을 하고 그리고 약도도 그리게 했어요. 애한테. 약도를 그리게 해서 여긴 뭐가 있고 뭐 이렇게 공간 지식이나 이런 걸 알게 한 거죠. 다음에 주입식 교육보다는 견문을 넓혀주기 위해서 2살 때부터 2살이니까 아주 겨우 걸을 때인데도 시장이나 음악회나 극장이나 어디든 간에 데리고 다녔다는 것입니다. 틈만 나면 미술관, 동물원, 박물관, 식물원 등은 물론 공장이나 광산이나 병원이나 요양원 등 많은 곳을 방문하여 견문을 넓혀주는 것입니다. 다녀오면 그날 본 것에 대해 자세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거나 설명하도록 애가 직접 얘기하도록 이렇게 유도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칼비테를 위한 장난감은 거의 사지 않았답니다. 장난감을 갖다가 방치해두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책을 읽고 사물을 관찰할 줄 알면 장난감 따위로 시간을 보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연과 가까이 하게 해주는 것이 최고의 교육이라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거 정말 좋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또 칼비테가 아이가 묻는 것에 대해 무엇인지 성실하게 설명을 해줬고, 놀이는 연극적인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전에 했던 여행을 되풀이하는 여행놀이, 어디 갔다 왔는데 뭐 여기는 어디고 뭐 이렇게 하면서 여행놀이도 하고 다방면에 대한 흉내를 내며 놀았다고 합니다. 나는 의사야 그러면서 뭐 이렇게 역할극 같은 것도 하고, 필요 이상으로 먹지 않는 거, 소식을 했다는 거죠. 혈액이 위장으로 <laughs> 가서 머리가 잘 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이고, 위장이 과로하면 두뇌가 움직이지 않는다. 이거는 저도 아주 100% 찬성입니다. 이분의 그게. 저도 어릴 때 아버지가 이 장돌뱅이셨는데요. 저희 <laughs> 아버님은 장사꾼이셨는데 가서 견문을 많이 하셔가지고 자식한테 음식을 많이 먹게 하면 머리가 나빠진다는 걸 아셨어요. 그래서 조금만 먹였던 기억이 납니다. 배가 계속 부르면 사람은 둔해지고 만다고 하고, 정해진 간식 이외에는 먹지 않게 했다는 것이고, 건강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자주 설명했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가르치면 어린아이가 다른 아이들도 그 칼비처럼 되는 것은 아주 매우 간단하다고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 사람은 어린아이의 에너지가 소화에만 소비된다면, 이 너무 많이 먹어서 소화하는데 에너지를 너무 소모하면 머리가 발달할 수 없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매일 15분간 15분씩 공부, 그동안 집중하지 않으면 아주 많은 주의를 줬다고 합니다. 한 번에 집중할 때는 15분 동안 집중하는 거죠. 습관을 들이기, 그런 습관을 들였다고 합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모든 일을 습관을 붙이도록 노력했다고 그럽니다. 빠르고 정확하게 모든 일을 이렇게 습관이 되도록 빠르고 정확하게 하는 것을 집중해서 했다는 거예요. 그냥 해대 천천히 하고 이런 게 아니고, 교육 철학은 철저히 정성 들여 최선을 다해서 배우도록 이렇게 그런 교육 철학을 가지고 애를 가르쳤다고 합니다. 칼비테 아빠는 힘들었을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만 매일 한두 시간밖에 아이한테 할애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시간을. 어린아이의 가정교육도 처음부터 확고하게 해두면 아이는 아무런 고통도 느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버릇이 습관이 됐으니까. 안 되는 것은 끝까지 안 된다고 하는 것이다 하는 것을 확실히 가르쳐라. 그리고 혼동을 주지 말아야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없었던 것에 대해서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다. 아이의 이성을 흐리게 하거나 판단력을 그르치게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잘못 가르치면 안 된다는 거죠. 꾸짖거나 금지시켜야 할 때는 차근차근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알을 때까지 계속 설명해서, 그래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것을 설명하는데 1500번이 필요하다잖아요. 계속 설명하고 반복해서 설명하고 세뇌 교육하든지 해야지, 아, 공부는 좋은 것이구나 이렇게 느껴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건데요. 우리는 뭐 어린애들은 어린애들끼리 이렇게 사회성을 배워야 된다 그러지만 칼비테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어린아이들끼리 놀게 하지 않는, 혼자서 그렇게 아이들끼리만 놀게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이들을 방림해두면 상대를 가르지 않을 뿐더러 아무 아이랑 아울러 놀면 여러 가지 악행을 배우고 교활해진다고 합니다. 마음 내키는 대로 말하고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하고 제멋대로 하는 것을 즐긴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에게 놀이 친구가 없으면 버릇이 없다가 고집장이 되게 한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아이들끼리 놀게 하면 서로 자기 주장을 하는 이기주의자가 되고 그 결과 교활하게 되고 속임을 하게 되고 거짓말하게 되고 고집을 부리고 질투하게 되고 증오하고 거만하고 욕설하고 논쟁하고 싸움하고 비방하고 중상모략 같은 악덕을 배우게 된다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부모 감독하에 놀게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이고, 아들은 가정에서 다툼이라는 것을 할 기회가 없었으므로 다른 아이들처럼 쉽게 성내거나 하는 일이 없었다고 칼비테 목사는 얘기했어요. 공부는 우리에게 이 세상의 행복을 가져다 준다. 반면 선행은 우리를 지켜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다라는 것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돈으로 격려하면서 공부시켰다 하면 이상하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돈도 줬다는 얘기죠. 잘했을 때는. 배움이 우리에게 이 세상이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자만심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하는 건 당연하겠죠. 찬사를 남발하게 되면 그 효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오감 중에서 제일 먼저 발달시켜야 할 것은 바로 귀죠. 그래서 듣기 좋은 노래를 들려주고 이야기를, 책을 많이 읽어줘야 된다는 것이죠. 어린아이는 보는 것은 한계가 있어요. 시야도 좁고 들려주는 것에 주의하기 때문에 귀를 통해서 알파벳을 가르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아이는 리듬을 좋아합니다. 어조가 좋은 시를 매일 읽어주는 것. 책을 어려운 책이라 하더라도 애들은 한계가 없기 때문에 스폰지처럼 빨아들이니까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것이 이 두뇌 속의 시냅스를 많이, 어휘를 또 많이 알게 할 수 있는 아주 최상의 비법입니다. 최상의 비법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러면 마치 시냅스가 연결돼 가지고 굉장히 많으면 화려하게, 화려하게 잘 생각하고 천재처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고로 고등학교 우등생이 8,000 단어를 구사할 수 있다 그럽니다. 그런데 5살 때 3만 단어를 구사할 수 있게 어떻게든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하면 이 사람은 평생 천재가 되는 거지, 뭐 한순간에 반짝했다 뭐 그런 게 아니에요. 메시는 영원히 메시 죽을 때까지 축구 잘하는 사람이 장착이 되잖아요. 아예 시냅스가 이미 발달돼 있으니까. 근데 운동을 늦게 시작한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호날두나 뭐 레반도프스키나 이런 선수들은 정말 피나는 훈련을 해요. 메시는 놀고 있을 때. 왜 그러냐? 이미 장착된, 지금 이런 데서 그 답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린아이일 때 책을 많이 읽어주는 것은 엄청나게 중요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춤추는 법도 가르쳤다고 합니다. 춤은 건강하고 사람을 아름답게 하기도 하기 때문이죠. 매일 일기를 쓰게끔 유도했고, 많은 엄마들이 아이의 못된 행동 때문에 곤란을 겪고 하는데, 아이들의 못된 행동은 에너지 낭비에 지나지 않는다고 이렇게 잘 교육을 시키면 그렇게 된답니다. 아이의 에너지를 아이가 이제 에너지를 발산하는 곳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못된 버릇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자연과 친하게 해주면 아이는 못된 버릇에 빠질 틈이 없다고 합니다. 자연은 자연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의 마음을 안정되게 한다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신체를 또는 정신을 건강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화초 재배 원예를 가르치는 것도 아주 좋은 교육이라고 합니다. 화초 재배를 하는 거를 아주 많이 가르쳐, 그래서 생명의 소중함도 알고 언제 이렇게 자라기도 하고 신의 놀라운 창조력을 보게도 되고 하는 거니까. 숲은 아이에게 가장 좋은 교과서라고 숲에 가서 놀러가서 나무 이름, 새 이름 가르치고 숲에서 꽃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이야기 형식으로 역사, 문화 등을 가르치고 요점을 정리하도록 유도하였다고 합니다. 이야기 형식으로 이야기로 이렇게 애들을 얘기해주면 참, 그리고 또 현장에 가보거나 뭐 이러면 금방 습득하기가 좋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요점을 정리하도록 해가지고 발표하도록 하고 여러 사람이 들어주는 거죠. 그것도 좋은 교육법이라 합니다. 안녕이라는 말을 13개국 언어로 가르치기도 하고 그랬답니다. 언어를 위해서. 집중시간 15분을 넘지 않도록 주의했고 진짜 돈을 가지고 놀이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집안일로 절대 아이를 방치해서는 안 된다. 이런 신념을 가졌고, 어린아이의 즐거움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절대로 먹고 마시는 데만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왜 애들을 잘해주려면 먹는 거 사주고 뭐 이런 것만 신경 쓰잖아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거 말고도 참 놀이를 통해 정신적, 육체적, 도덕적으로 능력을 발달시키기 때문에 에너지를 아무렇게나 낭비하지 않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는 본능적으로 능력을 발달시키는 놀이를 아주 즐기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올려주신 분에게 감사드리고 이상으로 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